강서구에서만 즐길 수 있는 이색적인 여행지를 소개합니다. 지금 바로 따라오세요. 김포공항에는 비행기만 있는 게 아닙니다. 국립항공박물관에 방문해보세요. 우리가 매일 보는 비행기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 그 흥미로운 역사를 배울 수 있고 실제 항공기 조종석에 앉아 몰입감 넘치는 체험도 할 수 있습니다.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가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공간에서 하늘을 나는 꿈을 현실로 만들어보세요. 다음으로 소개할 곳은 도심 속에서 독특하고 희귀한 열대 식물들을 만날 수 있는 서울식물원입니다. 다양한 포토존에서 멋진 사진도 찍고 관람 후에는 기프트샵에 들러 나만의 식물을 입양해보세요. 하루 종일 머물러도 지루할 틈 없는 서울식물원에서 자연을 만끽해보세요. 배가 고프다면 공항동의 전통 맛집 공항 칼국수를 추천합니다. 김포공항 근처에 위치해 있어 공항동 주민들뿐만 아니라 여행객들도 많이 찾는 인기 맛집입니다. 칼칼하고 시원한 버섯 칼국수를 즐긴 후 볶음밥으로 마무리하면 완벽한 강서구 여행 코스가 완성됩니다. 강서구에서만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체험들 즐길 준비 되셨나요?